고려 의종 11년, 왕실의 별궁 수덕궁 내 태평정의 지붕을 장식할 청자 기와가 강진에서 탄생했습니다. 왕실의 안녕과 번영을 기원하며 만들어진 기와는 고려 최고의 장인들이 빚고 구워내어 개경으로 보내졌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고 왕조가 바뀌면서 이 청자 기와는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습니다. 왕실의 화려한 건축을 장식했던 기와는 먼지 속에 묻혔고 천년에 가까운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러던 2019년 강진군 대구면 고려청자 요지에서 대평이라 새겨진 기와가 발굴되었습니다. 천년의 시간을 넘어 다시금 빛을 찾은 청자 대평명 양각해석류 화문화는 단순한 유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고려 왕실의 문화와 기술, 그리고 장인들의 손길이 깃든 예술품입니다.